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사회에서 이슈가 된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 저희가 사실 무슨 정치적 색이 있는 집단은 아니잖아요. 저희는 그냥 말 그대로 의사 세 명이 모여가지고 잡담을 하는 약간 그런 내용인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뭔가 사회라든지 그런 면에서 이슈를 딱 봤을 때 분명히 오해하실 수도 있고, 음. 그 다음에 너무 한쪽으로 편향돼가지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그런 의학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특정 인물을 지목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보기에는 되게 이게 말이 돼? 약간 이런 이슈들인데, 그런 것들이 약간 갑론을박이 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
쉽게 설명드리면 뭐 지금 티오, 뭐 피부과 모집 인원이 두 명이 됐다, 한 명에서 두 명이 됐다.
맞아요.
이거 그냥 단순하게 어떤 사람들은 생각하면 뭐 한 명 더 뽑는 게 왜?
맞아요.
이런 것들이 그냥 기사가 어떻게 쓰여지는지에 따라서 되게 받아들이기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저희가 딱 한 두세 가지 정도만 다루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병원에서 과 티오 늘리는 거. 근데 본 적 있어요? 과 티오 늘어나는 거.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일 년에 한 육십, 칠십 명밖에 안 나올 거예요, 전문의가. 이게 점점 갈수록 매년 나오는 전문의 숫자가 달라져요. 줄던데? 거의 보니까.
보통 인기과들은 갈수록 티오를 줄이려고 해요. 왜 이게 힘드냐는 걸 느끼냐면 교수를 해보면 티오를 늘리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가진 교수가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에스씨아이 논문이 있어야 된다거나 일 년에 한 개 정도의 저 점수, 논문의 점수가 있어요. 내가 뭐 일 저자로 들어간다, 아니면 교신 저자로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 삼 점. 그리고 뭐 공통 저자로 들어간다. 그 사람의 숫자로 N빵을 해가지고 몇 점을 줘서 그 몇 개가 써지든지, 아니면 또 그 논문의 급에 따라서 또 점수가 달라. 그 논문을 쓰기 위해서 엄청 후달리는 거야. 왜냐면 그걸 해야지 지도교수 조건이 되니까.
음.
결국에는 이제 교수를 제일 많이 보거든. 그래서 뭐 엔 마이너스 이, 뭐 이분의 엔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는 경우도 교수 숫자.
여기서 N이라는 건 교수의 숫자예요.
아.
교수의 숫자가 일단 기본적으로 몇 명 이상이 있어야지 그거에 마이너스 몇을 해가지고 그게 이제 각 과마다 그리고 각 병원마다 책정하는 기준이 다 다르거든요.
얼마 이상은 돼야지.
사실 이제 우리가 과 티오라는 거는 이제 일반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병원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고 병원마다 할당된 레지던트 총량이 있어요. 보통은 그 안에서 조금 조절을 하는 거야. 어, 얘네들은 몇 년 동안에 지원자가 없어.
갈라놓는 거지.
그럼 얘네 거 하나 띄워가지고 얘네들은 어, 운이 좋게 학회에서 티오가 하나 더 났어. 줄 수도 있어요. 물론 그렇게 이동을 하는 경우는 있어. 이동을 하는 경우에는 보통 정말로 논문이 막 정말로 막 쏟아져 나왔다든지 아니면 실적이 너무 좋았다든지, 그래서 학회, 병원, 그다음에 과 자체 삼박자 다 맞아야 되잖아요. 사실 인기과 같은 경우에는 엄청 예민하잖아요. 워낙 지원자도 많고 경쟁률도 워낙 많고 하기 때문에 되게 예민한 이슈거든요. 근데 그게 하나가 늘은 병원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게 정말 가능할까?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제가 막 검색해보니까 화상 치료를 특수하게 그걸 하기 위해서 늘렸다, 이례적으로 늘렸다라는 주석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궁금했던 게, 저는 레지던트라든지 인턴을 하면서 피부과에서 그렇게 화상을 되게 열심히 하나라는데 약간 조금 좀 신기하긴 했어요. 물론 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지금 말씀하신 화상 같은 경우는 사실 보통은 성형외과 가보지, 혹은 이제 vital이 생체 시효가 흔들릴 정도로 위험한 정도면 이제 일반외과 같이 보는 경우는 있어도 피부과가 메인으로 보는 경우는 사실 모르겠어요. 병원마다 조금 다를지 몰라도.
그렇죠. 조금씩은 당연히 다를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합당한 이유라고 또 반박을 백 퍼센트 할 수는 없어요. 사실 저희가 봤을 때. 근데 하지만 그 조금 네, 그런 면이 없지는 않죠.
미식작은
솔직히 말하면은 자기네 과의 메인이 아닌 부분인데 아무래도 미심적인 부분이 있지 않나, 약간 일단 첫 번째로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또 이슈가 됐던 게 이제 논문 제일 저자, 그것도 엑스씨아이 Extended급의 이제 국내 학술지였는데,
논문 몇 개 써보셨어요?
저는 지금 한 여섯 개 정도까지가 publish가 됐고 에스씨아이 Extended까지 포함해서.
그게 다 에스씨아이예요?
에스씨아이 E급은 졸라 어려운 거예요, 진짜. <laughs> 대학 교수들이 일 년에 하나를 쓸까 말까 할 정도예요. 잘 나가는 교수들 일 년에 하나 쓰면 와, 내 할 일 다 했다.
그쵸.
이 정도.
논문 하나를 쓸 때 보통 뭐라 하면 출산의 고통을 느낀다라고 느껴요. 진짜 그래. 십 개월 동안을 걸릴 수 있잖아. 내가 처음에 데이터 수집하고 뭐하고 뭐하고 분석하고 영어로 그걸 또 쓰고 막 하려면은 진짜 그 정도 걸리거든요.
데이터 분석하고.
제가 봤을 때도. 근데 그거를 고등학생이,
가장 쉽게 비유하면 서울대 의대 교수님이 일 년에 하나 쓰면 조건이 돼요. 근데 고등학생이 이 주 만에 그 논문을 써낸 거예요.
그것도 일저자로.
어.
그러니까 사실 참여자로 있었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이슈가 안 됐을 수도 있어.
그렇지.
보통 일저자는 말 그대로 모든 허드렛 일을 다 하는 거예요. 내가 이게 논문이 시작부터 끝까지 흐름을 다 알아야 되는 논문이란 그런 게 제일 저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과연 또 제일저자랑 교신저자가 뭐냐? 쉽게 설명하면 제일저자는 직접 쓰는 놈이에요.
손과 발이에요.
어.
제일 저자는 쉽게 말하면.
교신저자는 위에서 말로 조지는 거예요.
음.
그럼 공저자는 뭐냐? 진짜 잡다한 일을 하는 거예요. 일저자 자체는 모든 논문의 내용을 교신저자보다 더 바싹 꿰뚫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다 써야 되니까.
저희가 그래서 우스갯소리 논문을 쓸 때 뭔 얘기를 하냐면은, 아, 분명히 머리, 몸통, 다리가 있었던 논문이었는데 <laughs> 머리랑 다리가 사라지고 몸통만 남아있고 막 팔은 여기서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고 막 이런 식으로 저희가 표현을 하는 그런 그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지금 이제 계속 반복해서 드리는 거는 미심쩍어요. 결국에 이 논문은 결국에는 채택이 취소가 됐어요. 난 그것도 처음 봤어. <laughs> 논문이 채택이 취소가 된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솔직히. 병리학을 일반 고등학생이 이해하기에는 약간 정말로 지금도 전 잘 모르, 모르거든요. 솔직히 병리학에 대해서 정말로.
그렇죠. 이게 그 논문도 우리과 논문이 아닌 다른 과 논문은 이해를 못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웠던 거를 훨씬 넘어서는 수준이기 때문에.
네네.
근데
보통 안 건들죠. 어, 이런 일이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사실 저희가 판단할 필요는 없어요. 저희는 그냥 팩트에 대해서만. 제일 사실 비유가 제일 좋거든요. 서울대 교수님이 일 년 자격 유지를 하려면 논문을 한 편 써야 된다. 나 그거를 고등학생이 이 주 만에 써낸 거다. 그렇게 비유를 생각하시면 제일 어떻게 보면 쉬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사실 셋째 내용은 어 이제 보는 분에 따라서 조금 불편하게 느끼실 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의학 전문 대학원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느끼는 거. 왜냐면은 이런 비슷한 케이스들이 사실 의전으로 오면서 저는 좀 많아졌다고 보거든요. 저희 모교 같은 경우에도 원래 동문회 밤 이런 게 없었어요. 그렇게 크게 하는 동문회 밤이 없었어.
음,
근데 의전으로 딱 되니까 갑자기 동문 회장이 생기고 막 그거에 딸린 뭔가 부속적인 직책들이 막 생겨.
뭐 장,
그러면서 성대한 잔치가 열려. 전 그, 그때는 그게 뭔지 잘 몰랐어요, 솔직히.
뭐 우스갯소리는 이제 갑자기 의전원이 없어진 이유가 아, 교, 지금 현역에 계신 교수님의 자녀들이 다 들어왔기 때문에 없어졌다 이런 말들을 사실 하기도 했어요.
네. 사실 근데 그런 경우가 되게 비일비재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근데 의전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일본 같은 경우도 이제 의사란 직업에 대해서 이제 그 대물림이라는 게 상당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결국 뭐 그래서 이게 뭐 정말 옳은 건지 뭐 혹은 틀린 다른 틀린 건지는 제가 뭐 함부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상대적 박탈감이 분명히 어느 특정 계층에는 분명히 또 생길 수가 있죠. 아무래도 뭐 꼭 다 그렇다라는 건 아니고 이제 또 그 세 가지 포인트가 또 특정 인물에 또 어떻게 보면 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딱 현장에 있으면서 야, 이건 진짜 너무 우리가 봤을 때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얼렁뚱땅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한번 짚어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사실 특정 인물을 언급하진 않았어요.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보시는 분이 있다면은 아, 쟤네들이 저런 걸 보면은 또 저렇게도 또 보이는구나, 저렇게 또 쉽게도 해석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한번 공유해보고자.
기사를 볼 때 아, 이거를 보고 기사를 보면 아, 어떤 내용이라는 걸 조금 이해를 더 쉽게 하실 거예요. 저희가 그냥 가벼운 팩트체크 정도만 하신 거니까 뭐 이게 맞다 틀리다는 저희도 사실 알 수는 없어요.
네, 맞아요. 왜냐면 요
저희가 이때까지 봤던 거 중에서는 이런 게 대부분이었는데 뭐 특별한 케이스가 또 있을 수는 있으니까 그냥 저희가 이게 한 거는 이때까지 저희 경험, 데이터베이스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를 한 것 뿐이에요.
음. 그렇죠. 여러분들의 이런 판단을, 판단에 약간의 양념이 되고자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또 좀 뭔가 의료 관련해가지고 좀 이슈가 있으면은 저희의 시각으로는 어떤지 이제 좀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려고 노력할 테니까 오늘도 편안한 밤 닥설하시길 바랍니다.
작성하세요.
닥설하세요.
작성하세요.